자, 고정되가 되면서 반대로 꺾어줍니다. 저항을 가동 범위 두 번째 상태에서 별을 그려보 위, 아래, 좌우. 오늘은 임산부 손목 통증과 산후 손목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부의 손과 손목 문제는 임신 중에 매우 흔하답니다. 어, 이러한 문제의 대부분은 호르몬 변화, 체액의 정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종 같은 겁니다. 어, 체중 증가가 최대인 임신 삼 기에 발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임산부 백팔십사 명 중에 육십일 명, 즉 삼십삼 점 이 퍼센트가 임신 중 손과 손목의 근골격계 통증을 호소하였다. 이런 문제는 등 통증 그리고 요통 다음으로 세 번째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임신기간에 나타나는 손목 통증이나 산후에 나타나는 손목 통증은 비율로 봐도 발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해요. 그리고 임신 이십팔 주 이상의 임산부 삼백팔십삼 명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에서는 전체적으로 임산부의 육십칠 점 사 퍼센트가 손과 손목 문제를 겪고 있다고 보고가 되어 있고요. 카팔 터널 신드롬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십 점 이 퍼센트 정도가 해당이 됐고요. 이 힘줄이 늘어나거나 힘줄에 염증이 생겨서 나타나는 이 건염은 팔십 명, 퍼센테이지로 이십 점 이 퍼센트에 해당됐다고 합니다. 십이 년간 임상에서 수많은 임산부 또는 출산 후 산모를 저희가 다루어 봤을 때 지금 보고된 이 수치보다 더 크게 체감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일단 벽에 바르게 앉아주시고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고정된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되거든요. 자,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몸을 이쪽으로 한번, 그러면 이쪽 손목이 가동 범위가 증가되면서 스트레칭되고, 그 다음에 약간 지금 벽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내 체중에 대한 저항감을 견뎌볼 수 있는 가벼운 운동입니다. 자, 다시 반대로 둘, 자, 팔꿈치를 펴줘야 되고요. 다시 셋. 이때 중요한 거는 다섯, 손바닥이 떨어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손등을 대보겠습니다. 손등을 대주시고요. 역시 팔꿈치를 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그렇죠. 밴드를 이용한 약간의 저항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밴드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텐션을 만들어 주시고요. 집에서 혼자 하신다면 문고리에다가 묶어 놓으시면 되겠죠. 반대로 꺾어줍니다. 하나 안쪽으로. 실제로 아이를 출산을 하고 나서 아기를 안을 때 힘을 많이 쓰는 방향입니다. 이게 저항을 예, 반대 방향으로 줘놓고요. 자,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그렇죠. 하나. 가동 범위와 그 다음에 저항 훈련을 미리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추천드리는 운동입니다. 자, 아기가 태어났을 때 무게가 삼 킬로그램고요. 그리고 한 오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삼 개월 정도면 늘어나는 무게거든요. 덤벨을 손끝으로 잡습니다. 하나 하면 손끝으로 말고, 두 번째 그대로 손목을 꺾고, 그러면 손목 안쪽에 있는 근육과 힘줄에 힘이 강하게 들어가고 이 덤벨을 잡는 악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이를 이렇게 손목만 가지고 앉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아이를 손으로 이렇게 감싸서 잡게 되거든요. 그 힘도 길러주어야 되기 때문에 이 덤벨 운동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어, 매트에서 하는 운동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벽보다 훨씬 더 체중이 많이 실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역시 하나, 둘. 아까 중요한 포인트, 손바닥이 떨어지면 안 된다. 반대 방향도 해야겠죠? 손등 대주세요. 자, 손등을 댔을 때 만약에 통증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하지 마시고요. 벽을 이용하시거나 그 전에 설명드렸던 밴드나 덤벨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말단 쪽으로 갈수록 가동 범위 제한감을 느끼기가 쉽습니다. 임산부라면, 그리고 임신 후기일수록 그렇고요. 그래서 발목의 움직임이 저하되거나 가동 범위가 제한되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손목도 그럴 수 있습니다. 방금 했던 여러 그 가동 범위가 잘 나오고 손목에 어느 정도 근력이 있는 분들은 요 긴 봉을 가지고 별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제가 자료 화면으로 대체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 선생님을 대신해서 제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별을 그려보시면 손목의 위, 아래, 앞, 뒤 여러 방향의 움직임과 여러 면에서의 그 움직임을 컨트롤하는 능력까지 좋아집니다. 자, 이번에는 실제로 손목에 통증이 일어나신 분들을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얼마든지 손목이 불편한데 참고 계시지 마시고요. 남편분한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손목 위에 있는 이 근육을 풀어주시면 손목 통증이 또는 손목의 부담이 좀 많이 줄어듭니다. 위쪽 이 근육을 꾹꾹 눌러보시면 특별히 아픈 위치가 있을 겁니다. 그 부위를 위, 아래, 좌우 문질러서 풀어주시면 손목의 통증이 조금 더 줄어들고요. 부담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돌려주시고요. 역시 손목을 반대 방향으로 이 안쪽에 있는 근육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역시 똑같이 이 과정에서 특별히 아픈 위치가 있으면 그 부위를 힘을 줘서 풀어주시면 손목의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마사지 후에는 찜질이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